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전 뜰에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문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벌써 칠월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해의 반이 훌쩍 지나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간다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세월을 아끼기 위해서 새로운 계획을 세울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바쁘게 분주하게 살, 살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도 좋지만 오히려 바쁠수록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들을 뒤돌아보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세웠던 목표나 마음의 각오를 다시금 떠올려 보는 것을 통해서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초심, 첫 마음을 기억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처럼 기억하라라고 하시는 것일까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일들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색내고 자랑하려고 이렇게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사실 그 이유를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창조하신 것부터 이들을 부르시고 구원하신 내용들을 쭉 말씀하시다가 사십삼 장 십일 절에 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 외에 구원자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한 절기까지 만들어 주셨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게 되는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초막절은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간 지켜지게 됩니다. 절기를 지키는 칠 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지내야 하냐면 초막에서 지내야 합니다. 초막의 초가 이 풀초자입니다. 풀초자. 잎이 넓은 종려나무 가지, 뭐 종려나무 잎과 같은 그러한 넓은 가지를 가져다가 나뭇가지와 엮어서 초막을 세우고 그 안에 들어가서 일주일을 지내는 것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절기를 만드시고 지키시, 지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사십 년 동안이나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지키고 돌봐주셨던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자이심을 기억하라고 이 초막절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초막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해서 기억하라고 명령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계속해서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잊어버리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계속해서 잊어버리게 될까요? 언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될까요? 신명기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집을 짓고 소유가 풍부하게 되어 먹고 살만해지면 하나님이 먹이고 입히신 것을 잊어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을 때 먹이고 입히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지금 자신이 누리는 것들이 마치 자기 손으로 일구어낸 것인 양 행세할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초막절을 지킴으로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초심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초막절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지켰을까요? 예, 안 지켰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을 보면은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예 초막절 자체를 잊고 살았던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구원하심을 감사하기보다는 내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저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산 결과가 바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 모양 요 꼴이 된 것은 하나님을 잊고 살아간 결과였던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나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감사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지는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살아온 모습이 저와 성도님들의 삶 속에는 없었는지요? 만약 그렇다면 어쩌면 너무나 오랫동안 초막절을 지키지 않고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쩌면 저와 성도님들의 모습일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시 초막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물론 초막을 짓고 그 안에 들어가서 살 필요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나를 처음 불러주신 그때의 마음을 되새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마침 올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곧 오게 되는데요. 바로 이번 주에 드리게 되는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며 올 상반기 동안 그리고 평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보호하심과 은혜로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셨는지를 생각해보고 감사하는 귀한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초막절에는 초막에 거하는 것 외에도 지켜야 할 아주 중요한 명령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초막절은 즐거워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절기입니다. 나를 만드신 하나님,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라, 기억하라 하시는 것은 저와 성도님들을 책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구원자 되시는 그분을 기뻐하도록 하기 위한 것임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럼에도 이 자리에는 어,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 계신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딱히 기뻐할 만한 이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세월이 지나 고향에 돌아왔지만 예루살렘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벽은 무너져 있었고 힘들게 성벽을 다시 세웠지만 여전히 살만한 집은 부족하고 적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수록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와 인도하심을 기억한다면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기뻐하는 복된 평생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